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는 어, 나가서도 낙상수 조심하고 교통사고 조심하시고 또 집에서도 조심하세요. 어쨌든 가능하면 근신하셨으면 좋겠는데 근신 못할 것 같으면 꼭 차 몰고 나가지 마세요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속 세겠던 일이 좀 잘 풀리는 수전으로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고 오늘 이렇게 에, 너 나쁘진 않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친구나 아니면 어, 애인도 만날 수 있는 날이 되겠어요. 잘 받으세요. 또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또 할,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은 수전이고 어찌든 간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시고 나면 나쁘지 않은 날이에요. 오늘 또 기인도 났습니다. 작은 금전도 보이고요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안 좋은 수전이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누구하고 싸우지 마시고 누가 시비를 걸어도 참으세요. 그래 전화위복이 됩니다. 잘 받으세요. 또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준 날 나쁘진 않고 생각하고 계획하셨으면 움직이셔도 그렇게 무난하게 넘어갈 거니까 누구 꼬임에만 빠지시지 말고 넘어가세요. 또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 대박나는 날이고요. 오늘 이렇게 아주 빨간 건 좋은 날입니다. 대박나는 날이고 귀인도 나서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고 오늘 어쨌든 간에 횡재수가 드니까 잘 받으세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는 또 이렇게 아, 청춘기가 좀 따라붙는 형국이니까 어디 초상집이나 잔치집 같은 데 가지 마시고 가셔도 음식 드시지 말고 오시고 꼭 먹어야 된다면 좀 버리고 드세요. 그렇지 않으면 아파요. 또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뭐도 이렇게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준 날이라 나쁘지는 않으니까 작은 금전도 보이고 친구 애인도 만나겠어요. 잘 받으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수전 수전이 좀 안 좋은 수전이라 이동수 변동수가 드는 수전이고 오늘 이렇게 예, 잠시 잠깐은 좀 주춤하는 수전이니까 좀 쉬어간다고 생각하시고요. 인간 구설만 조심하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는 또 이렇게 좀 인간 실수 다투는 게 보이니까 누구 싸우지 마세요. 싸우면 큰일 납니다. 관재수 붙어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는 또 조상님이 도와준 날이 나쁘지 않고 반가운 손님, 친구도 만날 수 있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감사합니다.
나라 이십일성 아니시랴. 예. 너나라 홍씨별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십별성 아니시랴.
예.
이곳 동지는 세별성이라. 수원은.